자, 우선 광고 한 말씀 드리고, 다음 주가 어, 같은 어, 토요일은 어, 추석 명절입니다. 추석 명절이라서 어, 우리의 이 애국하는 마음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단히 송구하지만은 이번 토요일도 변함없이 카퍼레이드는 진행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반대하시는 분 사람 들어보세요. 없죠? 예, 이래놓고 안 나오시면 예, 빨개, 마음이 빨간, 빨간 겁니다. 자, 그래 주시고, 어, 어, 여러분의 가정에 추석 명절 됐을 때, 뭐 다음 주도 있기도 하겠지만, 아무쪼록 즐거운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 문재인 정부가 정말 우리의 그, 서, 그 조상들도 못 만나게 하고 부모 형제도 만나지 말 것을 지난, 지난 추석 때부터, 지난 설 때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이 정부가 뭐 호로 새끼들인지 도대체 부모 형제도 생각도 안 하고 조상도 생각 안 하고 뭐, 뭡니까? 공유지 전체 다 출입 금지잖아요. 그렇게 해놨잖아요. 공유지 전부 다 출입 금지입니다. 어느 나라에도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팩트만 내가 이야기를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나라를 뒤덮었던 이슈가 한 가지가 뭡니까? 문재인이는 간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재인이가 왜 간첩이냐? 문재인이 자기 첩보단이 세 사람이 간첩으로 확정됐지 않습니까? 간첩 세 사람이 구속됐잖아요. 그러면 문재인이가 지가 간첩이 아니라도 지는 상식적으로 해야 돼. 도의적으로 지는 물러나야 돼. 그냥 퇴진해야 됩니다. 부끄럽지도 않고 낯짝도 두꺼워요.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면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민들의 안녕을 위해서 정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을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눈을 떠나 아무나 그야말로 빚 정어리만 떼고 깔고 있는 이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대통령 맞습니까? 그래서 문재인이는 영락없이 자기 머리 안에 아니 디엔에이부터 여러분 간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문재인은 간첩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대단히 송구스럽지만은 우리 경찰님들은 그 간첩 잡아야 되잖아요. 간첩. 간첩 좀 잡아줘요. 못 살겠어.
도대체 간첩이 대통령 앉았는데 어째 그런 침묵하고 있습니까? 정말 환장하고 미치겠어요. 잠을 올지 못하겠어요. 다음 두 번째로 우리나라에 현수막 걸렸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미군 철수, 어제는 베트남이 철수를 했고 오늘은 아프가니스탄이 했고 그 다음에 내일은 우리 대한민국 차례입니까? 도대체 미군 철수를 하면은 과연 철수를 외친 사람들이 이 나라를 책임질 것이냐는 말입니다. 미군이 어떤 나라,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 대한민국을 화폐되었을 때 육이오가 번져서 도저히 우리가 언제 헤어나지 못할 때 우리를 도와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그야말로 도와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부국 대국, 대국을 만들 때까지 공헌한 이 나라를, 미군을 왜 철수해야 되느냐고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몰라서 그렇습니까? 모르면 배우세요. 알아보세요. 그러한 미군을 철수하면 너희들은 그럼 어디 나라에서 살 거냐고요? 그렇습니다. 미군 우리 한번 외칩니다. 미군 철수 결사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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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사일오가 부정선거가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라고 증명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천 프로 만 프로 부정선거였습니다. 그런데 사일오 부정선거면 그게 책임자는 사형입니다. 무조건 사형, 사형이에요. 그런데 이것마저도 이 사법부가 재판을 안 하잖아요. 개인신교부를 보존 신청하고 재검을 신청했는데 아직도 일 년 사 개월이 지났는데, 일 년 오 개월이 지났는데도 육 개월 만에 마쳐야 될 것을 아직도 세 군데밖에 선고도 아직 못했습니다. 재검을 했는데 도대체 이러한 나라가 과연 나라입니까? 법이 어디 갔느냐고요, 법이. 도대체 법을 자기 마음대로 저물러가지고 자기 생각대로 씹어버리는 게 그게 법입니까, 여러분? 우리 경찰님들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시는데 정말 우리 불쌍하고 내가 안타까워 죽겠어요. 엄연히 법이 있는데 법을 다루는 사람이 법을 뭉개버리면 그럼 우리는 어디 가서 살아야 되고 우리는 어디 가서 호소해야 됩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바로 법을 살려주세요. 법을 살려주세요. 법을 지켜주세요. 경찰님들이 법을 지키는 분들 아닙니까? 옳고 그른 것을 다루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다 참 잘하시는데 서울에 가는 그 경찰들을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자기들이 얼굴이 낯짝이 뜨거워도 보통 뜨거운 게 아닙니다. 바른 말을 하는 사람한테, 자기 아버지 뻘 되는 사람, 자기 할아버지 되는 사람한테 눈가리를 다 털치고 달라붙는 그게 경찰이냐고요. 우리 부산에는 그런 경찰이 안 계시잖아. 도대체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데 우리 국민들이 과연 이 나라를 그대로 둘 것인지. 절대로 그대로 못 둡니다. 이 나라는 반드시 그들이 원하는 나라가 아닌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나라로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힘을 모아서 있는 힘을 다해서 법에서 허용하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문재인이를 뒤엎고 끄집어 내릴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거죠? 동참하시는 겁니까? 아닙니까? 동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문재인을 반드시 끄집어 내려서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회복시킵시다. 그래서 다음 주일도, 아니 그 다음 주일도 우리는 계속 이 자리에 나와야 되고 나올 때마다 숫자를 불려나가야 합니다. 오늘 참 우리가 나오는 분이, 나오시기로 하신 분이 약 열 명이 빠졌어요. 열 명이. 차가 열 대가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 참석률이 적을 거라고 했는데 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 베푸셔서 그동안 잘 안 나오시던 분들도 채워주셔가지고 보통 나오는 숫자를 채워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수고하신 우리 자유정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김현희 유튜브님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다음 개를 안고 열심히 찾아온 우리 개춘순 집사님, 여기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진 교수님 자나깨나 수고하신데 오늘 절대로 못 나오는 분인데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우리 저 만개떡 사장님 참 오늘 대목인데 대목도 안 보고 저 뒤에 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끝으로 이렇게 참 마음에 와 닿지도 않을 건데 우리 경찰님들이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개관식을 여기로 마치고 우리 이인계 목사님 기도로 인계하겠습니다. 네.